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올빼미입니다. 자, 오늘은 좀비와 변명자가 요 스켈레톤 머리, 좀비 머리, Wither skeleton 머리, 이거 플레이어 머리, creeper 머리, dragon 머리를 쓴 주민을 주민이라고 잘 인식을 하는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좀비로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여기 여러 머리를 쓴 주민들이 있는데 Ender Dragon 머리는 공격을 하고요. 지금은 Wither skeleton 머리를 쓴 주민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Wither skeleton 머리도 공격을 하고요. 스켈레톤 머리를 쓴 주민도 공격을 합니다. 스켈레톤 머리를 쓴 주민도 공격하고, 플레이어 머리, 플레이어 머리 쓴 주민도 공격하고, 좀비 머리를 쓴 주민도 공격합니다. 그리고 creeper 머리를 쓴 주민도 공격을 하네요. 이렇게 주민이 어떤 머리를 쓰고 있어도 좀비가 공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 변명자로 실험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변명자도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지금 플레이어 머리도 공격하고, Ender Dragon 머리도 공격하고, Wither skeleton 머리도 공격하고요. 좀비 머리도 공격하고, creeper 머리도 공격합니다. 이렇게 변명자도 주민이 어떤 머리를 쓰던 간에 주민으로 인식하고 공격하네요. 자, 이번에는 좀비 머리를 쓴 주민과 좀비 머리를 쓰지 않는 주민 3대3으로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보시면은 좀비 머리를 쓴 주민을 먼저 공격합니다. 딱히 머리와 관련 없이 공격하는 것 같네요. 좀비가 공격하는 데 있어서는 주민이 어떤 머리를 쓰든 좀비 머리를 쓰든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공격하는 순서에도 차이가 없죠. 왜냐하면은 좀비 머리를 쓴 주민을 먼저 공격했기 때문이죠. 자, 아주 간단한 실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